가지 반응 가나다의 화학 반응식과 분류하기 위한 기준입니다. 자, 먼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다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 우리가 산화환원 반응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거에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산화수를 따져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런 방법도 있어. 화학 반응식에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혼원소 물질이 자, 있으면 산화환원 반응이 맞고 없으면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다. 그럼 여기 지금 혼원소 물질이 이렇게 있죠. 여기도 혼원소 물질이 있지. 근데 다에는 혼원소 물질이 없네. 요 1번에 해당하는 거는 다가 되겠네요. 왜 그러냐면 얘들아, 혼원소 물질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산화수가 뭐야? 0이잖아. 근데 얘가 자, 혼원소 물질이 반응했는데 그대로 혼원소 물질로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지? 다른 원자들과 결합을 했을 거라고. 그러면 산화수가 0이 아니겠지, 그때부터는. 그죠? 그래서 산화수의 변화가 생겨요. 혼원소 물질이 있으면. 자, 환원제에 금속 원소가 포함되어 있다. 환원제에 금속 원소. 환원제라는 말은 뭐야? 산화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금속이 산화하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봐봐. 얘가 구리가 여기서 얼마였어? 플러스 2였는데 여기 가서 0이 됐잖아. 얘는 감소했으니까 오히려 환원된 거네. 그죠? 자, 그런데 여기 다 어차피 나는 다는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니까 따질 필요가 없고, 나에서 보면 여기 수산화이온 1가 음이온인데 얘가 두 개 있으니까 2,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럼 철은 여기서 플러스 2가 될 거예요. 넘어왔는데 얘 1가 음이온이 3개 있잖아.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철은 플러스 3입니다. 철의 산화수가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으로 증가했지. 산화했죠. 그러니까 여기 2에 해당하는 거는 나가 되겠네. 3번 산화수가 4만큼 증가하는 원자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누가, 자, 여기 탄소의 산화수가 0이었는데 여기 산소가 마이너스니까 탄소는 플러스 4 되겠지? 탄소의 산화수가 얼마? 4만큼 증가했네요. 그러니까 가가 여기 해서 다나가 순서가 되겠네. 됐나요?